이건 못해.
하나, 둘.
뭐라 하지?
거의 다 왔어!
러비티, you made my day.
둘, 셋, Get closer.
Get closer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크래비티 세림.
성민입니다.
와우. 크래빗 메시지로 피드가 뭐예요?
저는 주로 음식 얘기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저도요. 밥은 먹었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제 셀카도 이제 찍어가지고 보내드리고 굉장히 많은 것을 얘기하는 프라이빗 메시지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뭐죠?
여기 앞에 두 통에 단어와 수식어가 있는데요. 제가 이걸 하나씩 뽑아서 한 분 안에 러비티한테서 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한번 해볼 텐데 바로 뽑아볼까요?
그럴까요?
깊숙이 있는.
나도 계란이.
아, 잠깐만요. <laughs> 나 봤어.
이건 못해.
하나, 둘, 셋.
셋.
포크 숟가락?
사인 부탁드려요. 와, 이걸 어떻게.
아, 아니면 사인 부탁드려요. 포크 숟가락 어때요?
순서 상관없어. 근데 포크 숟가락 어떻게 할 거야? 지금 내가 문제를 낼 거야. 러비티는 맞출 수 있어. 꼭 맞춰줘. 누나 최애가 성민이랑 너인데 어떻게 둘, 둘 다 맞추면 안 될까라고 하시는데.
일단 거기 들어가 있는 거부터 그냥 <laughs> 할까요?
아, 그래. 그러면 감사합니다. 아, 잠시만요. 처음 힌트를 써놓고 시작하죠.
아니요, 그건 아니죠. 전 타자가 빨라서.
아, 저도 빨라요. 굉장히 빠른데. 굉장히 빠른데.
<laughs> 아, 기선제압 실패죠. 타자 진짜 느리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시작!
오케이, 시작. 나는 어렸을 때 밥 먹을 때 이걸로 해결했어.
두 가지 기능이 합쳐져 있는 음식 먹을 때 쓰는 것.
오! 으... 뭐라 하지? 팬사인회에서 제일 중요한 걸 안 해서 좀, 좀 정중하게. 바보, 처음이다.
아, 포크 숟가락은 나왔어. 포크 숟가락은 나왔어.
화내야지.
Oh my God!
어? 십 초, 십 초.
아!
저 나왔어요? 진짜요? 제가 나왔어요?
저는요?
어, 뭐야?
잉.
이거 간식 사진 찍어서 올려줘도 돼요? <gasps> 정말 이것 봐.
케이크네.
잘 먹을게. 고마워.
수고 많았다, 우리 러비티. 크크크크크크.
또 올게.
또 올게요. 끝!
일단은 러비티랑 또 이렇게 마음을 맞춰야 되는 이런 게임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앞으로도 많이 소통하겠습니다.
저도 오늘 너무 해본 거는 처음이라 너무 재밌었고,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메시지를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품에서 만나요.
또 품에서 만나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크래비티의 정모
민희입니다. 안녕.
제가 이제 유니버스에서 프라이빗 메시지로 저희 러비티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는데 되게 재밌습니다.
자주 애용하시나요?
저 자주 이용하죠. 저는 우선 시간 날 때마다 러비티 여러분들한테 연락하고 노래 추천도 받고 저녁 추천도 받고 막 이것저것 재밌게 많이 했습니다.
저도 이게 진짜 재밌더라고요. 연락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자주 하고 있답니다. 그럼 일단 하나씩 뽑아볼까요?
하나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일 밑에 거 뽑겠습니다.
나도 제일 밑에 거 뽑겠어.
자, 바로 공개할까요?
깨우지 말자. 민희가 뭐예요?
어... 폰 케이스요.
폰 케이스를 깨우지 말자. <laughs>
어... 할 수 있을까?
아니, 할 수 있어.
아무튼 우리 러비티는 센스쟁이들이 많으니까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
맞아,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. 그러면 이제 유니버스에 접속해서 안녕, 나 지금 미션 중인데 도와줘요.
유니버스에 들어가서
문제 낼게요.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.
휴대폰에 끼는 그거 있잖아요. 이 정도는 괜찮겠지?
잠잔 사자의 코트를 건네면 어떻게 되죠? 했더니 죽지. <laughs> 잠잔.
아, 잠잔 사자를 깨워야 된다는데?
잠깐만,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걸 반대로 하면, 와, 이거 너무 어려워.
야, 망했다. 그리고 <laughs> 매서운 사자가 자고 있어요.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?
두 개 섞으면,
찌, 찍어야 된다는데? <laughs> 잠깐만.
아! 비슷한 거 되게 많았는데. 삼 분 썼는데 끝났어요. 나중에 퇴근해서 자세히 설명해 줄게.
아, 했구나.
우선 저는 인사를 드렸습니다.
나도 인사했어.
우선은 저희 둘은 실패했어요. 그래도 이제 또 앞으로 하루를 보내면서 보고 싶을 때마다 프라이빗 메시지로 연락할 테니까 저희 많이 기다려주세요. 사랑해요.
품에로 또 만나요.
품에로 또 만나. 안녕.
주석해 클로저.
그거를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크래비티 원진입니다.
크래비티 형준입니다. 안녕. 네, 오늘 이렇게 딱 두 가지, 하나는 단어, 하나는 수식어라고 해요.
음흠, 아하.
한 분이라도 일단 먼저 맞추면 이기는 거예요.
간식을 얻네요.
간식을 얻는.
그럼 바로 뽑아볼까요?
다 뽑았어요.
뭐야?
러비티.
저는 멋있지, 아, 멋있지 않아였구나. 나 맛있지 않은 줄 알았는데.
러비티 멋있지 않아?
멋있지 않아?
Are you ready? 응, go go, ready, yes. 시작.
자, 우리의 팬덤명.
크래비티 팬클럽 이름. 어, 그거랑 크래비티 그룹.
예쁘기도 하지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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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, 나왔다.
으 거의 다 왔어!
굉장히, 굉장히,
러비티까지는 맞아.
뭐, 뭐가 있는데. <laughs> 뭐가 있냐는데. 멋이 있잖아요, 여러분.
저 나왔어요? 어, 나 나왔어, 나 맞췄다!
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를 어떻게 설명하지? 아, 나왔어요? 어, 아, 마, 나왔네.
여기서 형, 주접 하나 가져야 된다고. 우리 러비티는 안 멋지고 이쁜데? 이쁜데?
아주 잘했어요. 이따가 또 연락할게요.
네, 러비티 오늘 같이 함께 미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유니버스 프라이빗 메시지에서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.
둘, 셋, Get closer! 안녕하세요, 크래비티 앨런,
태영, Yes.
우빈입니다.
We're not a team.
This is competition.
오케이, 갈까요?
어, 상관없어.
상관없어요.
뽑아주세요.
맨 아래 있는 거 뽑을게요.
단어다.
아, 일단
너가 단어야. 산악회?
산악회 무서워서 도망갔잖아.
산악회 무서워서. 산악회 무서워서 도망갔잖아. 산악회는 뭐야?
산악회?
산악회가 mountain trekking party?
어, 어.
산악회가 왜 무서웠을까?
산악회.
고소공포증이 있을 수도 있고.
만약에 사람들 많으면 그럴 수도 있고.
그쵸. 낯가리면 초면이신 분들이랑 또 산 타는 게 쉽진 않죠.
음, 예.
문장을 짚고 갈게요. 산악회 무서워서 도망갔잖아.
자, 준비 시작.
시작.
그 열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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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을 뭐라 그래?
등산에 취미가 생겼어. 그럴 때 가는 모임이 어디지?
아주 좋아. 산악회까지 했어.
등산부라고. 오! 산악회. 오, 오. 음, 거기에서 엄청나게 무서운 사람을 봤어.
야, 소리는 지르지 마. <laughs> 소리는 지르지 마. 그치, 도망가야지. 그치.
그 중에 어, 해를 끼칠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.
산악회 무서워서 도망갔잖아.
아,
됐어요? 아, 진짜요?
벌써?
야!
아, 이거 안 되나요? 산악회 갔다가 무서워서 집에 옴. 집에 오면 안 돼요? 어?
그러, 그래, 그래, 그래 안 됐나?
저 맞췄어요. 산악회 무서워서 도망.
어, 진짜요? 어, 나왔네.
러비티, you made my day. 이거지.
좀 다들 혼란스러워하고 있어요, 지금.
나 열심히 했죠. 크크크 축하해. 근데 또 품에 번역 기...
어, 영어, 영어로 거 다 번역을 해주지 않아요?
누나한테 물어봐줘서 러니가 더 고마워. 그거 번역하면 Ronnie is grateful for asking her sister.
러니.
감사합니다.
일단 이렇게 미션 진행해봤는데 어땠어요?
어, 재밌었어.
생각보다 쉽지 않네.
앞으로도 계속해서 프메로 팬분들께 찾아갈 테니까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산악회는 무서워하지 마세요.
네. 짜잔. 짜잔. <laughs> 아, 바, 바보 같았다 방금.